어, 요 기계 기고식 야장법에 있는 요 표, 요 표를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돼요. 잠깐 설명을 드려보면 이 기계고는 아까 뭐였어요? 기계고는 지반고 플러스 후시죠. 그래서 삼십이 점 삼이 나오고, 이때 지반고는 이 기계고에서 요 전시값을 뺀 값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기계고가 지금 이동됐다는 것은 뭐냐, 기계를 지금 한번 옮겼다 이거예요. 이렇게 측량해서. 그래서 옮기면 이 기계고는 마찬가지로 이 삼십일 점 이 후시의 지반고에다가 후시를 뺀 값 더하면 삼십이 점 삼십오 점 사오가 되고, 또 전시를 빼면 이 전시의 지반고가 나오겠죠. 예. 요 부분만 여러분들이 예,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게 지금 이거죠. 이제 참고적으로 제일 밑에 있는 고저차, 요 고저차는 밑줄을 좀 그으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고저차는 후시의 합계하고 이기점의 전시의 합계의 차, 이게 고저차가 되겠습니다. 높이죠, 높이. 그럼 후시 합계하고 이 기점의 전시의 합계의 차가 있는데, 이 기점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이제 티피라고 해서 터닝 포인트라고 하는데, 잠깐 그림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에 지금 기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막대가 있겠죠. 그럼 여기는 뭐였어요? 에프에스가 되겠죠. 여기다 할게요. 이건 뭐가 있어요? 에프에스. 이거 뒤에는 후시. 근데 기계를 이렇게 옮겼습니다. 예를 들면 옮겨서 또 앞뒤로 보는데, 여기는 뭐가 되겠어요? 다시 에프에스가 되고, 여기는 후시가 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전시도 됐다가 후시가 되는 점, 요 점을 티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티피, 터닝 포인트. 이렇게 터닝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고저차 높이는 후시 합계에다가 이 티피점을 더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고저차, 나머지는 아까 뭐 기계고 하고 이 전시를 구하는 값, 요 구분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횡단 측량. 이 횡단 측량은 중심 말뚝마다 중심선과 직각 방향으로 지형의 고저 기복의 상태를 측량하는 것이 횡단 측량이 되겠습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중심점이 있을 거예요. 중심점 이십 미터마다 말뚝을 박는데 그 말뚝에 어때요? 좌우로 임도를 내야 되기 때문에 좌우로 고저를 측량하는 것이 횡단 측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단 측량이 완료되면 경사 측정기나 핸드 레벨을 이용하여 각 측점마다 중심선의 직각 방향이 되도록 중심선 좌우의 지형에 대한 변화 상태 등을 현지 측량을 현지 지형을 충분히 측정하여 설계도 작성과 공사 수량을 산출에 지장이 없도록 한다. 노선 중심선 종단면도의 지반고, 계획고 및 토성에 따른 안식각에 따라 각 측점별로 횡단면도를 작성한다. 일단 이 횡단면도의 개념만 여기서 아시면 되겠습니다. 더 세부 내용은 좀 뒤에서 자세히 나오기 때문에 이 횡단 측량인 것은 중심선의 좌우, 좌우의 높이를 측량해서 어떻게 되겠어요? 또 어느 정도 깎아야 될 것인가, 또 어느 정도 쌓아야 될 것인가, 차가 지나가려면 폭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를 측량하는 것이 횡단 측량이다. 그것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곡선 설정법은 먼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별표를 좀 해주십시오. 세 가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각법, 평각법, 진출법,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 일단 외우셔야 됩니다. 이제 요 세 가지 중에서 그래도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건 요 교각법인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며 곡선 말뚝을 현장에서 설정할 때 사용되고 임도와 같이 비교적 반지름이 작은 곡선을 설정할 때 사용합니다. 이 교각법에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외우셔야 될 건 각각의 용어를 먼저 외우셔야 돼요. 비씨, 엠씨, 이씨. 뒤에 그림 있죠? 여기 보시면 지금 곡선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시작되죠? 그럼 곡선이 시작되는 다이다. Beginning curve. Beginning이 시작된다 이거. 그래서 시작되는 점이 비씨고 이씨는 왜 끝나는 점? End curve. 엠씨는 뭐가 있어요? 미들, 중간점. 그래서 이게 곡선 시점, 곡선 중점, 곡선 종점. 그 다음에 이 아이피가 뭐냐면 교각점이죠. 교각점. 그 다음에 티엘이 있습니다. 이 티엘. 이 곡선 시점에서 교각점까지 거리를 티엘이라는데 티엘은 접선 길이. 그 다음에 이에스 있죠. 이에스는 외선 길이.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요 각각의 개념, 개념을 첫 번째로 아셔야 되고, 이제 두 번째로 요 교각법 관련 공식도 시험에 계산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별표를 좀 해주십시오. 네 가지. 그래서 내각, 내각이라는 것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지금 내각이죠. 이 내각은 백팔십 도에서 교각을 빼면 당연히 내각이 나오겠고, 두 번째로 접선 길이, 접선 길이는 이거죠. 이 티엘 접선 길이 구하는 공식은 R 탄젠트 이분의 세타. 이 R은 반지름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 반지름의 길이하고 교각을 알려줘요. 그러면 접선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반지름 곱하기 탄젠트 이분의 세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문제를 풀려면 이제 공학 계산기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반지름 곱하기 탄젠트를 누르고 또 분수를 누르고 이분의 세타를 해주시면 접선 길이가 나옵니다. 즉 간혹 요 교각을 바로 알려주지 않고 가끔씩 내각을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각을 구하려면, 아니, 교각을 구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보시면 내각을 알려주면 백팔십 도에서 내각을 뺀 게 교각이 되겠죠. 여기 지금 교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좀 주의하십시오. 교각인가 내각인가. 교각은 바로 이렇게 세타를 해주지만 내각일 경우에는 어때요? 백팔십 도에서 내각을 빼서 교각을 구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외선 길이는 R 세컨트 이분의 세타 마이너스 일입니다. 요 세컨트 세타는 뭐냐면 이 세컨트는 지금 공학 계산기에도 없는데 코사인 세타분의 일을 그 세컨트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세컨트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에요. 그럼 여기서 요 R 곱하기 세컨트 이분의 세타 마이너스 일은 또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냐면 R 곱하기 세컨트 이분의 세타니까 코사인 이분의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시죠. 요 공식을 대입해 주셔서 풀어주셔야 되겠죠. 예. 왜냐하면 요 세컨트 세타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변환을 해 주셔가지고, 예. 그대로 이것도 뭐 응용은 거의 없고 요 반지름하고 교각을 알려주면서 이 외선 길이를 구하러 가면 그대로 공식을 넣어 주셔가지고, 예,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곡선 길이 씨엘. 이 씨엘은 이거죠. 이렇게 곡선, 곡선의 길이. 이 곡선의 길이는 삼백육십 분의 이 파이 알 세타 이 파이 삼 점 일사 반지름 곱하기 교각. 예, 그래서 요 세 가지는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이 차 시험에서도 잘 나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꼭 공식을 좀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평각법하고 진출법은 거의 안 나오죠. 예. 근데 곡선 설정 방법 세 가지 뭐 있었어요? 교각법, 평각법, 진출법 세 가지만 아시고, 이 평각법이나 진출법은 거의 안 나오는데, 이 평각법은 보시는 잠깐 보시면 접선과 현의 현이 이루는 각으로 거리를 측정하여 곡선상의 임의점을 얻는 매우 정밀한 방법. 이 접선과 현의 길이, 요 알파와 현의 길이에서 이 곡선상의 임의의 점을 얻어가지고 연결한 것이 평각법이 되겠고요. 진출법은 이 소정의 반지름과 적당한 현의 길이에 대한 엑스와이 및 이와이의 값을 곡선표에서 구하여 곡선 위에 점을 설정한다. 요거죠. 엑스와이, 엑스이와이 요거를 통해서 곡선상의 점을 얻는 방법. 이것도 뭐 시험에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냥 참고적으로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설계도 작성. 이 설계 도면 네 가지에다가 밑줄을 쳐주십시오. 이 평면 측량을 통해서 평면도를 알 수가 있고, 종단 측량을 통해서 종단면도, 횡단 측량을 통해서 횡단면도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네 가지 설계 도면이 네 가지가 있다는 것. 먼저 평면도에서는 축척 있죠. 축척. 요 축척을 일단 별표를 좀 쳐주십시오. 일 대 천이백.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평면도에서 들어가는 내용, 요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임시기표, 교각점, 측점 번호, 사유토지의 지번별 경계, 구조물, 지형지물을 도시하며 곡선 제원을 기입한다. 뭐 임시기표라는 것은 임시로 표시해 놓는 점, 교각점, 측점의 번호, 사유토지의 지번별 경계, 그 사유토지가 있겠죠. 그 경계, 그 다음에 구조물이나 지형지물, 지형에 있는 여러 가지 뭐 물체, 도시하는 것이 평면도. 그러니까 이 평면도에 들어가는 내용이 하고 축척, 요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종단면도도 마찬가지예요. 축척과 이 종단면도에 들어가는 내용이 뭐냐. 그래서 횡이 일 대 천이고 종이 일 대 이백이죠. 그 다음에 이 종단면도에 들어가는 내용, 곡선, 선측점, 구간거리, 누가거리, 지반 높이, 계획 높이, 절토고, 성토고, 기울기. 굳이 제 생각에는 뭐 외울 필요는 없고, 예, 종단면도기 때문에 그 현재 높이를 알 수 있는 게 종단면도죠. 그래서 곡선이나 선측점 요런 내용이 되겠고, 횡단면도도 축척이 일 대 백이죠. 일 대 백하고 그 다음에 횡단면도에 들어가는 내용, 단면적, 축구 접하기 단면적, 사면 보호공의 물량, 각 측점의 단면마다 지반고, 계획고, 절토 단면적, 성토 단면적이 들어가겠습니다. 요 내용. 이제 참고적으로 이제 도면을 보시면 이게 평면도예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여기까지, 예, 임도를 평면상으로 나타내는 게 평면도. 그 다음에 종단면도. 이 종단면도는 요 횡이 이거예요. 횡이. 요 수평 거리가 아까 축척 일 대 천이고 종이 지금 이백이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종단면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먼저 성토고 절토고. 요 성토고는 어느 정도 쌓아야 되냐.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게 지금 지반고예요. 현재 높이인데 여기까지 지금 쌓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성토고. 그냥 반대로 여기는 지금 이게 지반고인데 임도를 여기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이게 지금 깎아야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니까 절토고. 그래서 종단면도를 통해 알 수 있는 건 뭐 성토고나 절토고, 구간 거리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뭐 계획고, 계획고는 요 높이로 지금 임도를 설치하기 때문에 계획고, 누가거리, 측점, 요 부분 알 수 있는 게 종단면도가 되겠고요. 이게 이제 횡단면도인데 각 측점마다 중심점에 이제 어때요? 좌우를 측량해서 이렇게 임도를 낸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 횡단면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이 절토 단면적을 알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깎아야 되고 반대로 어느 정도 쌓아야 되냐. 성토 단면적. 그 다음에 요 지금 이게 측구지 않습니까? 이 측구 터파기 단면적이라든가, 또 여기는 더 쌓아야 되겠죠. 성토고.
뭐 절토고. 그래서 어 이제 차이점은 뭐냐면 이 종단면도는 성토고나 절토고를 알 수 있고 단면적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횡단면도는 이 성토고나 절토고도 알 수 있고 차이점이 이 단면적까지 파악할 수 있는 게 이 횡단면적이 되겠죠. 예. 그다음 뭐 구조물을 설치한다면 구조물에 대한 뭐 단면적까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각각 평면도의 축척과 들어간 내용, 종단면의 축척과 들어가는 내용, 횡단면도의 축척과 들어간 내용, 요 부분이 시험에 굉장히 잘 나와요. 그래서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별표를 해주시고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시설계. 요 실시설계는 임도를 설치하고자 하는 해에 전년도에 실시하는 것이 원칙이다 에다가만 밑줄을 쳐주십시오. 뭐 임도를 내년에 설치하면 어때요? 그 전년도에 설치하는 게 원칙이다. 다만 뭐 여러 가지 소유자의 동의가 지연되거나 부득이한 경우 그 해 연도에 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홍, 최대 홍수 수위보다 두 배 이상 높은 위치에 시설해야 되고, 계류를 횡단하는 구간에는 세월교나 교량이 시공되도록 설치한다. 요 세월교 밑줄을 쳐주시고 최대 홍수보다 이 배 높은 거 밑줄을 쳐주십시오. 이제 세월교는 이제 뒤에 좀 나오니까 그때 설명드릴 수 있도록. 배수관 유출부에는 콘크리트 수로, 찰싹기 수로, 낙차군 등의 보호 공작물이 견고하게 설치되도록 설계해야 한다. 임도 설치로 인한 나무 뿌리, 가지 등 강우시 유실되거나 경관을 저해하지 않도록 해야 된다. 참고적으로 읽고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이런 임도 노선은 과도한 산림훼손 방지 및 경관 유지를 위해 산복부 이하로 통과하도록 설계하고, 임도 상부의 토석, 유목이 흘러내려와 배수구, 암거 등의 막힐 우려가 있는 지역은 골막이나 소형 사방댐이 시공되도록 설계해야 됩니다. 그 다음 공사 수량의 산출 방법. 이 설계서 작성 방법은 설계 지침서, 설계서 작성, 현장 조사 실명제, 설계서 납품, 사업비 넘어가시고, 이 예정 공정표에서는 요 부분만 밑줄 쳐주십시오. 예정 공정표에 들어간 내용, 작업의 난이도, 장비, 투입인원, 기후조건, 자재 구입 상, 요 부분을 밑줄을 좀 쳐주십시오. 공사수량 산출, 공정별로 공사비 계산의 기초가 되는 공사수량은 공정별로 구한다. 공사수량의 계산은 평균 단면적법에 의하여 각 직접마다 구한다. 넘어가요. 예. 십 분 쉬었다가, 예, 이어.